이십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충청과 호남 서해안 지역을 제외하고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중남부 지방으로 내려온 시베리아 고기압 중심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시베리아로부터 한기 유입이 끊긴 고기압은 서서히 변질되면서 우리나라로 북동진하여 다가오게 됩니다. 오늘 아침 레이더 영상과 최저기온 분포도입니다. 왼쪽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서해 중북부 해상의 에코 강도는 매우 약화되어 있는 반면 충청 호남 서해안 부근 해상에는 다소 강한 강수 에코가 잡히고 있습니다. 충청 호남 지역으로 계속 강수가 유입되는 원인입니다. 오른쪽 영상에서 청색으로 표시된 서울 경기 전 지역, 충청권 대부분 지역 그리고 경북 중북부 지역은 영하의 기온으로 떨어졌고 강원과 경기 동부권 지역은 영하 오 도 이하로 기온이 낮습니다. 강원 중북부 산간 지역에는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진 곳이 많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 예상도입니다. 오늘 오후 들면서 중국 중남부에 안착했던 고기압이 북동진하면서 서서히 접근함에 따라 우리나라에 부는 바람의 방향이 일시적으로 북서에서 서풍기류로 바뀝니다. 따라서 오후부터 서해상에 눈비구름이 들어와 서울, 경기, 강원 등 지역에 눈이 다소 내릴 전망이고 충청과 호남 지역으로는 비가 가끔 오겠습니다. 중부권에 내리는 눈은 밤이 되면서 차츰 그치고 자정을 전후로 서해안 지역을 포함한 대부분 지방은 차츰 맑은 날씨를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 말일인 내일은 중국 남동쪽에서 접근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기온도 오늘보다 일에서 삼 도 정도 오르면서 낮에는 다소 포근한 날씨가 전망됩니다. 다음 달 일 일 예상도인데요. 중국 남동쪽에서 접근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남서풍이 불면서 대체로 맑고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는 오후 들어 일시적으로 비구름이 들어와 약한 비가 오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일은 아침까지 대체로 맑고 중부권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상으로 돌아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부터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차츰 받으면서 전국이 흐려지고 오후에는 중부권에 비가 조금 내릴 전망입니다. 이 저기압은 빠른 속도로 동진하면서 저녁 무렵 동해상으로 물러나고 차츰 북서쪽에서 접근하는 찬 고기압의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삼 일은 요동반도 부근으로 내려온 시베리아발 한랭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중부권의 기온이 다시 영하로 떨어져 춥겠습니다. 밤이 되면서 서해 북부 해상에서 만들어진 눈구름이 들어와 백령도와 경기 서해안 일부 지역에 눈발이 날리는 곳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 일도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랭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 중부권 대부분이 영하의 기온으로 떨어져 추위는 앞으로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서해안 일부 지역으로 가끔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일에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날씨는 맑고 중부권 아침 기온은 영하를 밑돌 전망입니다. 육 일에는 만주 지역 상공으로 사십육 도 이하의 매우 한랭한 전리 저기압이 내려오면서 우리나라에 다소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따라서 기온이 더 떨어지고 전국적으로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육 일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